미국 내 한반도 전문가들은 역내 안보와 세계 비확산 체제에 미치는 여파를 고려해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비핵화 과정에 미-북 관계 정상화 논의가 포함될 필요가 있다는 데 동의했지만 접근 방식에는 차이를 보였습니다. 지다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셉 디트라니 전 6자 회담 미국 측 차석 대표는 28일 북한이 사실상 핵보유국으로 인정받은 파키스탄 모델을 추구해왔다고 말했습니다. 디트라니 전 차석 대표는 이날 미국의 싱크탱크인 국가이익센터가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 인정 여부를 주제로 개최한 화상행사에서 이같이 밝히며 북한은 결국 미국이 이를 수용할 것이라고 믿어왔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디트라니 전 차석 대표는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것은 역내 핵 군비 경쟁과 핵 확산 가능성 측면에 미치는 여파를 고려했을 때 재앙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다만 북한 정권의 생존과 직결된 핵무기에 관해 현실적 접근법이 필요하다며 이를 위해 더 의미 있는 행동 계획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디트라니 전 차석 대표는 북한에게 안전보장을 제공해 정권 생존이 더 이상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며 정권 생존이 양자 관계와 합의문에 반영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제재 해제와 경제 발전, 평화조약, 관계 개선을 위한 행동 계획 등도 핵 협상에서 논의돼야 한다며 다만 미 행정부가 이 사안들을 유연한 방식으로 다룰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로버트 갈루치 전 국무부 북핵 특사도 인도의 실질적 핵보유국 지위를 안겨준 미국 인도 간의 핵협정 체결이 매우 큰 실수였다며 이를 다신 반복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미 행정부가 평화조약, 연락사무소 설치 등 양국 관계 정상화 관련 조치를 과거에 비해 좀 더 심각하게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 다른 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갈루치 전 특사는 비핵화와 관계 정상화 양자의 실무 측면에서 상호적 조치가 있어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와 별개로 협상에 문제를 야기하겠지만 미-북 관계 정상화의 선행 조건으로 북한 주민의 인권 개선을 제시해야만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아울러 미북 관계 정상화를 위해선 중국이 자신의 완충 국가가 없어지는 상황에 대해 묵인하는 것도 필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카토 연구소의 테드 갈렌 카펜터 박사는 북한이 궁극적으로 핵 억지력을 포기하도록 만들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한다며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미-북 관계 개선이 선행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한 당국에게 핵무기는 국제적 영향력과 힘의 측면에서 중요한 자산이며 리비아 등 미국의 적대국 중 핵무기 비보유국의 정권 교체를 목격했기 때문에 핵능력을 포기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고 평가한 겁니다. 카펜터 박사는 비핵화가 점진적 관계 정상화의 전제 조건이 아니라 양국 관계 정상화의 최종 결과물이 돼야 한다며 미 행정부의 외교 정책이 이에 역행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카펜터 박사는 다만 이는 쉬운 작업이 아닐 것이며 많은 장애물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면서 양국 관계가 완전히 복원된다 하더라도 비핵화 달성의 가능성이 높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갈루치 전 북핵 특사도 미 북 간의 진정한 관계 정상화가 북한의 비핵화로 이어지거나 북한 당국이 핵무기 비보유국의 이점이 상당하다고 여길지는 미지수라고 말했습니다. 카펜터 박사는 하지만 미 북 간의 약간의 신뢰 없이는 북한 당국이 핵 억지력을 포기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면서 양국 관계 개선 노력을 하루 빨리 시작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차기 미 행정부는 북한 정부의 핵선제 포기를 요구하는 접근법에서 벗어나 훨씬 더 유연하고 창의적인 태도를 취할 필요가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한편 미 국방부 차관보를 지낸 그레이엄 앨리슨 하버드대 교수는 미 행정부와 북한의 주변국이 계속 제재를 강화하고 북한의 군사력에 대응한다면 북한이 궁극적으로 무기를 제거할 수 있도록 설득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앨리슨 교수는 이와 병행해 미 행정부의 대북 외교의 목표가 비핵화이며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것을 거부할 것이라는 점을 공개적으로 명시할 필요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론이 다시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다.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는 6일 북한의 비핵화가 실패하면 아시아에서 북한이 마지막 핵보유국이 아닐 것이란 헨리 키신저 박사의 말이 맞을까 우려된다고 했다. 미 의회조사국도 이날 북한의 핵 개발로 미국의 핵 억지력에 대한 신뢰가 부족해질 경우 한국과 일본이 자체 핵무장의 필요를 느낄 수 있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내놨다. 일본의 핵 능력은 매우 뛰어나다. 11일 문화일보 등에 따르면 일부 전문가는 일본이 짧으면 3일 안에 핵탄두를 제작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원자폭탄 약 6,000개를 제작할 수 있는 플루토늄 46톤가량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문화일보의 황성준 논설위원은 이날 칼럼에서 다음과 같이 썼다. 1960년대 딘 러스크 당시 국무장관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일본과 인도를 핵무장시켜야 한다고 주장한 바 있다.
이런 주장은 1970년 대소련 미 중 협력을 강화하면서 쑥 들어갔었다. 그런데 최근 미 중 갈등이 심해지면서 일본 핵무장 허용론이 다시 힘을 얻기 시작하고 있다. 일본이 당장 핵보유국을 선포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미국과의 핵 공유를 추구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이에 따라 두 명의 저명한 핵 전문가가 평가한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 능력을 소개한다. 미국 과학자연맹 회장인 찰스 퍼거슨 씨는 한국의 핵무장 능력과 핵무장의 길을 갈 가능성을 높게 봤다. 한국이 결심하면 국제사회가 막지 못할 것이라고도 했다. 2015년 초 미국의 한 정상급 핵무기 전문가가 한국의 핵무장론과 관련된 보고서를 작성했다. 미국 과학자연맹 회장인 찰스 퍼거슨 씨는 핵비확산 전문가 그룹의 비공개로 한국이 어떻게 핵무기를 확보하고 배치할 수 있는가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제출했다. 이 보고서가 정책 전문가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이유는 퍼거슨 씨의 권위 덕분이다. 그는 미국 해군 사관학교를 졸업, 핵잠수함 부대에서 근무하였고 핵공학 분야를 연구한 뒤 국무부 핵정책 부서의 물리학자, 핵무기 관련 연구소 상담역, 그리고 유명한 외교협회의 핵정책 담당 국장, 그리고 2010년부터는 미국 과학자연맹의 회장을 맡고 있다. 실무적으로는 물론 이론적으로도 또한 핵전략에 정통한 전문가다. 그가 쓴 문제의 보고서는 비공개로 회람되다가 최근에 NPEC 홈페이지를 통해 전문이 공개됐다. 읽어보고 놀랐다. 최고 전문가들의 글이 항상 그렇듯이 주장이 간명하고 구체적이었다. 한국의 핵무장 능력을 아주 높게 평가하고 핵무장의 길을 갈 가능성도 높게 보고 있었다. 한국이 결심하면 국제사회가 막지 못할 것이란 주장도 소개하였다. 37쪽짜리의 보고서에는 한국 안에서 핵무장을 반대하는 이들이 내놓는 근거를 반박하는 내용도 있었다. 한국 내에서 좌우를 막론하고 자위적 핵무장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꼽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 제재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이 경제 제재를 당할 경우 견디기 어렵다는 이야기이다. 퍼거슨 회장은 한국의 거대한 경제력이 오히려 제재를 돌파할 것이라는 견해를 소개했다. 인도의 예를 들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국제화된 국가 중 한 곳이다. 경제력이 가장 강한 나라 중 하나이며 삼성과 LG가 만들어내는 우수한 제품들을 세계에 공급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한국이 핵무장을 할 수 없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한국은 인도가 그랬듯이 경제 제재라는 폭풍우를 뚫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인도는 1998년 5월 핵실험을 실시한 뒤 국제사회의 경제 제재를 받게 됐다. 하지만 제재는 1년도 지나지 않아 끝이 났다. 인도가 훌륭한 제품을 생산해내지는 못했지만 거대한 인구를 가진 인도 시장을 무시할 수 없었고 미국은 이러한 인도가 급성장하는 중국의 군사력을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게 되었기 때문이다. 한국에 대한 경제 제재 곧 무력화될 것. 세계 5번째의 공업력, 세계 6번째의 수출국인 한국에 대한 경제 제재는 하는 쪽에도 타격을 주므로 오래 지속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그는 인도나 한국 같은 민주주의 국가의 핵무장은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에 그다지 큰 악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견해도 피력하였다. 퍼거슨 회장은 한국은 핵확산 금지조약 체제의 강력한 수호자이고 원자력 기술 수출국이므로 제재를 감수하지 않으려 할 것이라는 주장에 대한 반론도 소개하였다. 즉 NPT 체제는 한국의 국익을 위해 도움이 될 때만 유효하다는 것이다. 한국 정부는 핵개발을 해야 할 이유가 있다고 판단하면 NPT 10조에 의거 NPT에서 탈퇴할 것이다. 한국의 원자력 산업은 수출 분야에서 미국, 프랑스, 일본 등과 합작하고 있으므로 한국에 대한 제재는 이들 나라에도 타격을 주게 되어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한국의 핵무장은 미국과의 군사동맹을 해칠 것이고 일본 및 중국과 핵무장 경쟁을 벌일 것이란 주장에 대한 반론도 소개하였다. 미국은 아태 지역으로의 회귀라는 정책에도 불구하고 일본과 한국의 안보를 지원할 수 있는 재정적 여력이 줄어들 것이다. 한국과 일본의 지도자들은 오바마 대통령이 핵 없는 세계 정책을 추진하는 것을 보고 핵전략을 소홀히 여긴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중국과 북한의 핵위협에 대처하는 데 있어 미국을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하면 각자 핵능력을 보유하려 할 것이다. 한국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핵무장이 미국으로 하여금 북한의 비핵화를 더욱 진지하게 추진하도록 압박하는 효과도 거둘 것이라고 계산할 것이다. 중국과 북한의 핵위협을 혼자서 막기 힘들게 되면 미국도 속으론 한일 두 나라의 핵무장을 반길지 모른다. 퍼거슨 회장은 북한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핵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그는 또 중국이 한반도의 평화를 원한다면서 북한의 핵은 묵인하고 한국의 핵개발에는 반대하는 앞뒤가 맞지 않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비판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선택할 수 있는 대응 방안에 대해 아주 흥미진진한 시나리오를 내놨다.
그는 한국의 핵무장을 세 단계로 가상한다. 첫째 단계에선 핵분열 물질 등을 준비해두었다가 5년 이내에 외교적 압박을 목적으로 한 핵폭탄 몇 개를 만든다. 이는 미국과 중국에 대해 북한의 비핵화를 촉구하는 외교용이다. 둘째 단계에선 외교적 핵폭탄이 별로 효과를 거두지 못하는 것을 본 한국이 매년 10여 개의 핵폭탄을 만드는 핵강국의 길을 질주하는 것이다. 여기엔 5에서 10년이 걸릴 것이다. 한국은 북한뿐 아니라 일본과 중국의 핵위협에 대응하기로 한다. 특히 북한 정권이 무너질 때 중국군이 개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핵무기가 유용하다고 판단할 것이다. 본격적인 핵전력 건설이 시작된다. 한 척 이상의 핵무장 잠수함을 항상 바다로 보내놓아야 하므로 적어도 4에서 5척을 운용해야 한다. 한국은 2주간 잠수할 수 있는 1800톤급 잠수함에 이어 3000톤급 잠수함을 준비하고 있다. 이들은 핵탑재 크루즈 미사일을 싣고 다닐 수 있다. 한국은 서울에서 베이징이 955km, 서울에서 도쿄가 1155km인 점을 감안, 사정거리가 1500km인 크루즈 미사일 현무-3C와 함께 탄도미사일인 현무-1을 개량할 것이다. 한국은 이미 조기 경보기와 공중급유기를 도입, F-15와 F-16을 이용한 핵공격력을 확보해놓고 있다. 공중급유를 받으면 전투기의 제공시간이 70에서 90분 길어진다.